보영 블랙하트 지성 중계 카메라에 담긴 달달 기류. Lee Bo-young, 지성 부부의 야구장 데이트가 포착돼 화제다. 지난 이십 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이천이십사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MLB 서울 시리즈 정규 시즌 개막전이 열렸다. 일 차전은 라다저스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경기로 쿠팡 플레이를 통해 독점 중계됐다. 이번 MLB 서울 시리즈 일정을 위해 야구선수 오타니 슈헤이 등이 한국에 입국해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직관 경쟁도 뜨거웠던 만큼 중계방송에 포착된 스타들이 눈길을 끌었다. 차은우 역시 관중석에 자리 잡은 가운데 이보영, 지성 부부의 달달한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됐다. 경기 관람을 인증을 위해 서로의 손을 꼭 붙잡고 사진을 찍고 있는 이보영, 지성은 여전히 신혼 같은 분위기를 뿜어냈다. 서로에게 기댄 채 수수한 차림으로 야구장 데이트를 즐기고 있는 이들 부부의 모습이 보는 이들에게 훈훈함을 안겼다. 이보영은 자신의 개인 페이지에 남편 지성의 사진을 공개해 팬들의 좋아요 폭풍을 받았다. 사진 속 킬미힐미 배우는 배우 이곤의 화보를 바탕으로 사랑하는 아내의 모습을 세심하게 그리고 있다. 이보영에 따르면 남편이 그림 실력을 뽐낸 것은 이번이 처음이기도 하다. 유명한 배우의 업적은 대중을 존경하고 존경하게 만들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지성이 그림에 재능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놀랐다. 지성의 첫 그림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작품은 원본 화보와 거의 동일하다는 평을 받았다. 다재다능한 배우의 노련한 손길 아래 이보영의 매력적인 미모와 조화로운 이목구비가 생생하고 사실적으로 표현됐다. 이보영은 영화 라스트 댄스 이천사 촬영장에서 지성을 처음 만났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들은 점차 서로에 대한 감정을 발전시켰습니다. 이천칠 년에 두 아티스트는 대중에게 공식적으로 연인 관계를 발표했습니다. 킬미힐미 배우는 육 년 후 해외에서 공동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 미녀 이씨에게 프로포즈를 하기로 결정했다. 두 사람은 이천십삼 년 구월 서울 워커힐 호텔에서 이백여 명의 하객이 참석한 가운데 공식 결혼식을 올렸다. 두 사람은 로맨틱한 결혼식 이후 웃음과 신뢰가 넘치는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갔다. 현재 이보영과 지성은 슬하에 일남 일녀의 슬하에 두 명의 자녀를 두고 있다.
최근 얼루어 코리아 매거진은 Lee Bo-young♥지성 커플이 정식 동거 십 주년을 기념해 촬영한 웨딩 화보 두 장을 예고했다. 십 년 전 서구에서 촬영한 로맨틱하고 달달한 웨딩 사진과는 다르게 이번에는 Lee Bo-young♥지성 커플이 스튜디오 내 심플한 세팅을 선택했다. 하지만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유명한 커플의 이번 웨딩 사진도 그에 못지않게 눈에 띈다. 사진 속 이보영은 독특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끈이 없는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다. 특히 지성의 아내는 야구모자를 함께 매치해 실제 나이보다 더 어려 보이는 외모를 연출하기도 했다. 지성은 블랙 팬츠와 같은 컬러의 가죽 재킷을 멋스럽게 매치했다. 지성은 천구백칠십칠 년생으로 현재 마흔육 세이고 배우 이보영은 천구백칠십구 년생으로 마흔네 세이다. 이보영과 지성은 오랜 열애 끝에 이천십삼 년 구월 공식적으로 인연을 맺었다. 이 부부에게는 딸과 아들이라는 두 자녀가 있습니다. 오랜 연애와 결혼 생활에도 불구하고 이보영과 지성의 관계는 여전히 달콤하다. 두 사람은 신작이 나올 때마다 공개적으로 서로를 지지하는 경우가 많다. 두 사람의 변함없는 달달한 애정은 보는 이들의 감탄과 부러움을 동시에 자아낸다. 사십오 세 이보영의 심플하고 발랄한 패션 스타일. 이보영은 이제 사십오 세가 되었지만 여전히 젊고 빛나는 미모를 유지하고 있다. 또한 나이를 해킹하는 역동적인 패션을 선보이며 동안다운 면모를 더욱 돋보이게 했다. 이보영의 패션은 흰색 티셔츠, 청바지, 블레이저 등 친숙한 아이템을 중심으로 진행되는데 심플한 아이템이지만 유행을 타지 않아 우아함과 젊음이 어우러진 룩을 연출할 수 있다. 다음 이보영의 드레싱 공식 시리즈를 보면 사십 세 이상의 여성들이 아름다운 드레싱 아이디어를 많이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보영은 어두운 의상을 입었지만 여전히 청춘 포인트를 얻었다. 역동적인 티셔츠와 트렌디한 블레이저가 의상 세트의 포인트다. 깔끔하게 집어넣으면 전체적인 의상이 더욱 고급스러워지며 몸매를 돋보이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체크무늬 셔츠와 데님 팬츠의 조합으로 에이지 해킹 효과가 배가 됐다. 이보영은 더욱 우아한 모습을 위해 단정하게 옷을 집어넣는 것도 잊지 않는다. 뿐만 아니라 화이트 톤의 핸드백을 활용해 전체적인 의상의 조화를 이뤘다. 조끼는 인기 있는 패션 트렌드입니다. 이 셔츠 모델은 우아함과 발랄함으로 인해 사십 세 이상의 여성에게 매우 적합합니다.
이보영은 셔츠와 dusty 진을 결합해 에이지해킹 효과를 높이면서도 세련미는 떨어지지 않았다. 사십 세 이상의 여성들은 여전히 데님 재킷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이보영은 데님 재킷, 그레이 티셔츠, 바지의 조합으로 이를 증명했다. 야구 모자는 활동적인 의상 세트에 적합한 액세서리입니다. 단숨에 아름답게 입고 싶다면 사십 대 이상 여성이라면 얇은 셔츠에 가디건, 스트레이트 팬츠를 매치한 이보영의 공식을 참고하자. 화이트와 베이지 톤을 메인으로 활용해 발랄함은 물론 세련미와 우아함도 포인트를 줬다. 블랙톤의 two strap 드레스는 달콤하면서도 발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룩이 인상적이다. 이보영은 드레스를 입을 때 액세서리를 강조하지 않고 레드 립스틱을 선택해 더욱 화사하고 빛나는 모습을 연출했다. 이보영은 셔츠와 바지 대신 우아한 셔츠와 청바지를 매치했다. 젊고 역동적인 제형으로 사십 세 이상에게 적합한 터킹은 셔츠와 진 세트의 우아함과 고급스러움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필수 단계입니다. 박찬호, MLB 개막전 시구 반반 유니폼 화제. 이십 일 박찬호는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간의 경기에서 시구자로 나섰다. 그는 자신이 고문직을 맡고 있는 샌디에이고와 첫사랑 같은 다저스, 두 팀 모두와 깊은 인연을 갖고 있어 어느 한쪽을 응원하기 힘든 마음을 반반 유니폼으로 표현하며 마운드에 올랐다. 박찬호의 유니폼은 파드리스와 다저스가 절반씩 합쳐진 파드저스, 패저스를 새겨 넣었으며 등번호 예순한 번을 달아 그의 상징성을 더했다. 시구는 샌디에이고의 후배 김하성에게 힘차게 이루어졌다. 박찬호는 이번 시구를 통해 천구백구십사 년 한국인 선수로는 최초로 엠엘비에 데뷔한 이후 삼십 년의 세월을 거쳐 한국에서 열린 최초의 MLB 정규리그 경기에서 뜻깊은 시구를 할 수 있었다며 긴장감을 표현했다. 또한 데뷔전에서 사용했던 글러브를 다시 사용하겠다고 예고한 바 그 약속을 지키며 의미 있는 시구를 선보였다. 박찬호는 김하성과 포옹 후 선수들에게 스포트라이트를 넘기는 모습에 야구팬들은 환호했다.